아, 아니 저 뭐 저 아까부터 그냥 계속 저렇게 그냥 뭐 할 일 없이 앉아 있어 저기. 어? 밖에 저기 나왔으면 좀 움직여야지. 방구석에서 그냥 처박혀가지고 그냥 아유 그냥 저 딸내미랑 하는 게 똑같네 저거. 아유, 아이고, 아이고 저 한심하게 몸 자꾸 싸야 돼 사람이. 에? 아. 뭐 이상한 걸 보고 있어. 이런 거를 뭘 보고 있는 거야? 에? 왜 뭔데 그렇게 저 여기냐 여기 앉아가지고 그냥 한 쌍인 사람 마냥 이렇게 사색을 하고 있어. 젊은 사람이 여기 나왔으면은 세질도 하고 좀 만져야지. 그냥 뭐 그냥 순 이게 그냥 뭐 아무것도 없어. 그냥 순두부야 순두부.
아니, 저 여기, 아, 저 지금 이거 저 당근마켓 이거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건데 지금.
채소 가게 한 사람이야?
아니, 그게 아니고 저 이거
사람 자 사람이 저 남자가 했으면 말 또박또박 해야지. 하나도 알아들을 수 없는데 매제만 하고 있으면은.
아, 이거 저 원래 이거 오늘 이거 피규어 중고거래 하기로 했는데 지금 원래 오는 시간에 30분 늦는다고 그래서 잠시 좀 그냥 기다리는 중이라서.
약속을 했는데 바람 맞았어?
아, 바람이 아니고 잠시 이거 기다리는 중이라고 해서 지금 오는 여자친구는 아니고 지금 당근마켓 했는데.
여자친구? 채소 거래라는 거야?
아니, 중고거래인데 이거 제가 내고 중고거래인데 제가 네고는 성공을 해서요.
중국 사람이랑 무슨 거래?
제가 네고를 성공을 해서 제가 왔는데 30분 더 늦는다고 그래서 제가 더 깎아서 더 사기로 했어요, 지금.
내고
그래서.
그러니까 누군가 여기서 기다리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렌고쿠 피규어를 제가, 아, 이건 아닌데, 렌고쿠 피규어를 제가 이거 35,000원에 사기로 했는데 30분 더 늦는다고 해서 3만 원에 사기로 해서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일본 사람을 기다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저기 중국 사람인지 일본 사람인지 모르겠는데 당근을 하여튼 거래하려고 여기 와 있는데 지금 30분 동안 안 오니까 뭘 좀, 지금 이게 시간이 남아도는 거 아니에요, 지금.
예.
그치? 그러면 이 사람아, 남자가 저기 일단 왔으면은 저기, 운동도 좀 하고 그래야지. 이게 오지랖이 아니고 꼰대도 아니고 그냥 저 아들 같고, 여기 있으면 이렇게 뭐해.
예.
맨날 그놈의 저 집구석에서 이렇게 맨날 보는 거죠. 야, 야, 일로 와. 해. 와, 저, 해, 해.
아니, 저,
아유, 아이씨, 아이, 이렇게 일로 와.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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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면 돼. 해, 해. 뭐야, 가봐, 나가봐. 가. 왜, 저, 하나씩 해봐, 하나씩 해봐.
아,
이 뭐 이상한 거 하고 있어. 빨리. 운동 같은 거 이런 거 잘하나?
운동은 이제 좀,
사람 있지. 똑바로 딱 서가지고 이렇게 딱 어깨 딱 이렇게 허리 하고 이거 저기 벗어 이런 것 좀 운동하면서.
예, 형, 이거 손흥민 축구 경기 좀 보는 거 좋아하고,
손흥민 축구 경기를 보는 것만 하지 말고 따라줘야지.
그리고,
뭐 이렇게 치렁치렁 다 입어놨어. 이렇게 좀
추운데 좀.
열나면 하나도 안 추워. 맨날 춥다고 저 집에 있는 게 더 안 좋아지는 거 보면.
아니, 저 근데 지금 오면 렌고 오면 가야 돼가지고 중국어를.
에이, 아이씨.
아,
줘, 여기다 줘. 다 주머니에 넣어. 야, 올라와 봐. 그렇지. 딱 잡고 손을 이렇게 멍청 쥐고 있는 게 아니고 딱 잡아야 되지.
네. 아,
하고 상체는 가만히 있고 골반 만들어서 장영종 시계가 됐다고 생각하고. 자, 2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땡! 땡! 땡 해야지.
땡, 땡, 땡.
오케이. 계속 하면은 안 쓰면은 이게 몸이 더 망가져요. 내가 그냥 저기 생각해서 이렇게 해주는 거야. 반갑죠? 차가워?
어, 아니, 밥은 먹었는데
밥을 못 먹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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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갖고 해, 갖고 해. 건강해야지 거래도 하고 저기 장사도 하고 하지 이 사람아. 아프면 아무. 됐어, 됐어. 어때? 좀 허리가 좀 이렇게 유연해졌어?
아, 뭔가.
자, 다음 넘어가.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와.
아니, 나 이거, 아니, 저 이거,
장갑이라도 제대로 끼고 그러면 이 사람아.
아니, 저 그냥 죽어보라고 저 가면 되는데 그냥.
중고거래 하는 사람이 저 이상해가지고 해코지 하면은 그냥 멍청하게 그냥 당할 거야?
아니, 저 내고 성공하고 저 다 이거 시가 알아봐가지고 저 다.
손가락이 붙은 거야. 뭐 장갑 이렇게 제대로 못 껴. 딱 끼고, 그치? 딱 잡고. 지랄도 풍년이다 이씨. 운동을 한 번도 안 해봤구나 이거. 이거 딱 잡고 여기 손잡이. 내가 지구를 들어 올린다라고 생각하고 딱 들어 올리는 거야. 응? 이렇게?
들어올려 거야.
이게 씨파 이거 무슨 3살 배기 애보다 이걸 못하고 있어. 밀어야지, 밀어야지.
뭐야? 이 뭐 어디서 이거 내리는 거 같은.
이거 뭐
아,
이거는 좀 힘든 것 같으니까 걷는 거부터 해. 걷는 거부터. 걷는 거부터 일로 와. 일로 와.
뭐야?
일본 사람이 온대?
아, 아직 안
아직 안 온. 자, 그러면 저 기다릴 동안 뭐해? 저기 운동이나 한번 해.
아,
여기 앞에 봐. 여기 앞에 보고 딱 봐. 이런 거.
아니 왜 근데 갑자기 누구신데 왜 저부터.
나 여기 나무로 간첩이지 이제. 오고 가면서 우리가 다 봤던 동네 한 사람이고 한 주민이고 그냥 우리 한민족 한 핏줄인데 그러면 다 그냥 다 가족 같은 거지 뭐 이 사람아. 해 잡어 뭐해 빨리. 그냥 다리랑 여기 팔 그냥 순두부 연두부야 아주 그냥. 아이고. 내 사람 사랑하는 사람 하나는 지킬 수 있어. 여자친구 있어 없어?
지금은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근데 있었는데 없어?
그런 거나 다름없어요.
있었어?
그런 그 정도까지는 뭐 그런 거나 그런 것까지 뭐 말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
그러면 여자친구가 나중에 생길 거 아니야? 그러면 여자친구한테 달려가야 될 거 아니야? 달려간다 생각하고 발 걸어! 그렇지! 이제 걷는 씨발, 기름칠을 어디서부터 해야 되는 거야 이거는? 잘하네 그래도. 그래. 100번 해 100번. 100번 해 100. 1, 10, 100. 다 했어?
118 했어요.
예. 아이고, 5호선인 나보다 이게 지금 튜브가 더 껴있어 여기 이게. 저 한번 하자.
뭐야?
일로.
뭐야 이거?
이거 할 수 있어?
뭐야?
훌라후프?
이거 이런 게 있어.
여기 산에 없는 게 없어. 헬스장 갈 필요도 없고 딴 데 갈 필요도 없어요. 한번 돌려봐. 어디로 돌리는 거야 이거는? 목으로 해봐. 목으로는 할 수 있어? 하지마 하지마. 이빨 깨지겠다 야 너. 아니 이거 어때 이거를? 응? 이래가지고 무슨 거래를 한다고 이씨. 빨리 저쪽 가서 하고 있어 운동. 가. 아이고 남자가 돼가지고 일로. 야 지금 막 황당하지? 그냥 갑자기 막 이것저것 하니까. 이런 데 왔으면은 저기 심장이 빰뿌질을 시켜야 돼요. 발끝까지 피가 잘 돌게. 어제 술 많이 먹었어? 여기 앉아, 여기 앉아. 다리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 사람아, 어? 딱 여기 발판에다 올려놓고 딱 잡고, 어? 여기 남자는 허벅지가 생명인데 이 허벅지가 신체에서 이 쓰레기 처리장이에요. 허벅지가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이게 안 좋은 게 여기 다 들어가니까 이게 좋은 거라고. 두꺼워야 되겠지. 자, 잡어. 잡어, 잡어, 여기 잡고. 땡기면 돼, 땡기면 돼. 땡겨. 사람은 제주도야 말 타고 있어. 땡겨, 빨리. 몸쪽으로 쫙 땡겨. 그리고 다리를 딱 밀어. 밀어서 해. 그래. 어이구. 아유. 이 사람아, 저기 파이프 한번 고장나면 이거 고칠 수도 없어, 이걸. 어이! 아이고. 공장 이거 문 닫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응? 피 아니야, 피? 뭐 탁구공 같은 거 떨어.
아니
탁구공 떨어졌어, 탁구공.
갑자기, 이게 너무
왜 또 빨리 해, 맞아 해.
갑자기 미쳐갖고, 갑자기 화장실에.
화장실?
화장실.
좋아? 아 그래, 저 갔다 와. 빨리 갔다 와, 빨리 갔다 와. 그 화장실 저기 바로 앞에 있으니까 갔다 와, 빨리 와. 응?
화장실 갔다.
화장실만 갔다 와. 저 괜찮은지 확인만 하고 와, 알았어?
화장실.
아이고, 하여튼 저기.
저 오늘 이거 렌고쿠 이거 잘 안 받을게요. 죄송해요. 저. 갑자기 저 지금 머리가 아파가지고. 예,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뭐야 이게 갑자기. 짜증나.
여기서 내 저 한참 찾았어. 뭐 이렇게 멀리 화장실 가? 아직 안 끝났어, 빨리 와. 내 기가 막힌 거 해놨을 거야, 일로 와.
아니, 아니.
아, 빨리 와, 빨리 와. 아, 따라와.
힘이 들 땐 하늘을 봐. 나는 항상 혼자가 아니야.